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laughs> 예은이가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데 눈이 많이 부시죠, 지금?
그쵸?
대상포진 때문에 지금 고생을 너무 많이 하고 있는데 두 달 넘게
응.
지금 대상포진이 완전히 사라진 게 아니어서 피부로 보이는 거는 다 좋아졌는데 수포나 이런 건 좋아졌는데 지금 눈이 왼쪽 맞지? 왼쪽 눈꺼풀이 조금 부어있는 상태고 왼쪽 눈이 지금 많이 시린 상태, 눈부시고. 그래서 저렇게 선글라스를 쓰지 않으면 밖에 나왔을 때 너무 눈부시지.
응.
지금 예은이는 그런 상태. 요즘에 집에서 뭐 하고 보내시나요?
요즘 집에서 미니어처 뭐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딱히 뭘 하고 지내질 않아서 <laughs> 영상을 찍을 게 없네요.
그냥 하루 종일 지금 이렇게 낮에 뭔가를 좀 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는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얼마 안 됐지.
얼마 안 됐어. 며칠 안 됐지.
응.
그리고 그동안은 퇴원해서 집에 있는 동안 정말 거의 눈이 불편해가지고 하루 종일 집에서 그냥 눈 감고 보냈던 것 같아. 그지?
응.
그래서 영상을 찍고 싶어도 <laughs> 그냥 눈을 계속 감고 있으니까.
응. 영상을 찍을 그런 영상 거리가 없었지.
밥 먹을 때도 되게 많이 힘들었고,
응. 엄마가 먹여줄 때도 많았지.
지금 이 눈 시린 증상은 일단은 대상포진이 완전히 다 좋아져도 조금 간다고 합니다. 사람마다 차이는 좀 있지만 빨리 사라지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이 시린 현상이 조금 오래 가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거는 지금 어떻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들긴 한데 그런 상태예요.
오래.
애니 피부를 한번 볼까?
그래?
지금 피부는 이 상태?
응.
눈꺼풀만 약간 색이 좀 더 진하고 이마는 그래도 많이 흐려졌어, 그지?
응.
근데 이 상태예요.
우리 이식은 어떻게 됐지?
이식은 아예 스케줄에서도 완전 싹 빠졌습니다. 너무 오래 밀려서 아예 스케줄을 완전히 빼놓고 나중에 눈이 괜찮아지면 그때 이식 스케줄을 다시 잡자라고 해서 이식도 지금 언제 할지 모르는 상황이고.
일단은 수치도 회복이 돼야지 이식을 스케줄을 잡고 입원을 하는데 지금 뭐 바이러스 약을 계속 쓰는 것 때문에 수치 회복이 안 돼서 지금 계속 그냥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회복이 될 때까지. 그리고 대상포진도 이제 더 많이 좋아져야 하고. 체력이 방전된 박예은. 오늘 외래에서 혈액병원 외래 그리고 안과 외래 두 가지 다 보는 날이어서 병원에 거의 7시간 있었어요. 7시간. 그래서 지금 예은이가 완전히 넉다운된 상태입니다.
햇빛이 지고 있는 게 너무 힘들다.
해가 떠도 눈이 부시고 해가 질 때도 눈이 부시고 밤에는 조명 때문에 눈이 부시고 눈을 감고 있는 시간 외에는 계속 눈이 부시고.
슬프네.
슬프냉. 비가 왔는데 춥지 않아.
응, 되게 따뜻해. 바람도 1도 안 불어.
오늘 우리의 오늘 이동 장소는 어디지?
인형병원.
예은이가 6개월 때
요. 짜잔.
샀던, 6개월 때부터 데리고 있던 곰인형 애착인형인데 너무 털도 많이 빠지고, 아, 털이 아니고 솜도 많이 빠지고,
빵꾸난 데도 있어서
수선? 수선이라기보다도 요즘에는 그런 거를 복원시켜주는 인형 병원이 있더라고요.
인형 치료.
그래서 오늘은 거기를 가보기로 했습니다. 기대된다, 그지?
응. 하루 안에 끝났으면 좋겠어.
인형병원에 가기 전에 저희 동네에 있는
카페.
저희 아지트 같은 곳,
단골 카페.
거기 가서 맛있는 차를 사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도착! 뿅!
안녕하세요. 아담하고 예쁜 곳. 여기 사장님이 유퀴즈에 나오셨던 분이야. 오, 인형 진짜 많다. 응? 회복실. 저기는 치료실이 있어. 치료실. 아이들이 엉덩이만 내놓고 있구만.
또 도는 것 같으면 안 해야 되거든요. 아까 노란 거 어디 갔지?
깨끗하게 한다고 세탁기도 엄청 돌렸는데
노란 원단이 어디로 갔나? 이거. 응.
일주일만 떨어진다 생각해.
조금만 참아요. 최대한 빨리 하라고 내가 저번에 이전실 이야기할게.
네.
응, 원단. 그래야 좀 더 튼튼하지. 지금 보면 봉제도 열리고 지금 할 때 다 해버려야 돼.
근데 나중에 터지고 나서 하는 것보단.
아니, 터지면 자주 와야 되잖아. 그냥 한 번 하고 나면 몇 년을 해야 되잖아. 응. 여기 앉아. 사진 찍어. 입원실 사진 찍어주세요.
입원실이야. <laughs> 귀여워.
응. 밑에는 하실 거죠? 저 하셨나?
네네.
응, 하셨나?
연우야, 치료 잘 받고 와.
안녕.
귀 이비인후과, 피부과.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대한 빨리 하라고 저렇게 메모해놓을게.